여가 스트라 제3장 54송. Sarakam sarvabhishayam s a r v a t a b i s h a y a m agramam cetti vivekajam a n a m 해방으로 이끌고 모든 것을 대상으로 하며 모든 시간을 대상으로 하고 단박에 이루어지는 것이 식별로부터 생긴 지식이다 Knowledge, form of discrimination is transcendent, comprehensive, concerned with all states of things and 스텐테니오스 따라감. 쌀바비샤얌. 쌀바타비샤얌. 아카르밤아크라맘제띠비베까잠개아남 해방으로 이끌고 모든 것을 대상으로 하며 모든 시간을 대상으로 하고 단박에 이루어지는 것이 식별로부터 생긴 지식이다. 날리지 본 어부 디스크리미네이션 이즈 디스. Transcendent, comprehensive, concerned with all states of things, and instantaneous. 나락감 해방으로 이끄는 사르바 모든 비샤야 대상 사르바타 모든 시간 비샤야 대상 아크라마 순서가 없는 자 그리고 이띠뭐뭐라고 비백가 잠 식별로부터 생긴 게남 지식 따락감 사르바 비샤얌 사르바타 비샤야 마크라맘 제띠 비베거잠게안남 따라캄 사르바비샤얌 사르바타 사르바타 비샤얌 아크라맘 제띠 비베거잠게안남 해방으로 이끌고 모든 것을 대상으로 하며 모든 시간을 대상으로 하고 단박에 이루어지는 것이 식별로부터 생긴 지식이다. Knowledge born of discrimination is transcendent. comprehensive, concerned with all stages of things and instantaneous. 요가스트라 제삼장오십 송이었습니다.